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매직전 반값매매TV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소개드릴 매물은 용화동을 중심으로 한 주거환경 개선과 인프라 확충에 따른 아산 남부권역 개발 호재와 함께 실수요자들이 관심이 고조됨으로써 아산시 전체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아산 용화지구 신도시에 위치한 임대 고수익이 보장된 사 층 규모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시세 대비 이억 오천만 원 정도 인하된 금액인 매매가 사억 팔천만 원의 급처분 매물로 나왔다고 해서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촬영 나와 있는 장소는 쾌적한 자연환경과 우수한 교육환경, 편리한 생활 인프라 시설 등 신도시 기능에 적합한 도시 형태를 구성하고 있는 아산시 용화동 온양중학교 부근 이 차선 이면도로변에 위치한 꼬마 상가주택 건물 앞에 나와 있는데요. 방금 영상을 통해 시청하고 계신 바로 이 꼬마 상가주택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먼저 꼬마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건축개요 및 기본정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마 상가주택 건물의 소재지는 아산시 용화동 온양중학교 부근 이 차선 이면도로변에 위치해 있고요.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면적 오십팔 평, 건물연면적 구십팔 평, 일 층에서 사 층까지 상가 한 개 점포와 다가구주택 원룸 일곱 가구, 투베이 한 가구, 큰 투룸 한 가구, 총 아홉 가구로 구성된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꼬마 상가주택 건물이 건축연도는 이천십 년도에 건축한 최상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가주택 건물이고요. 꼬마 상가주택 건물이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외벽은 대리석과 건-, 조적조로 건축 시공 마감한 상태입니다. 꼬마 상가주택 건물이 주용도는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과 단독주택 용도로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꼬마 상가주택 건물이 주차 대수는 자주식 오 개 주차, 네 대 주차 가능한 상태입니다. 꼬마 상가주택 건물의 방향은 건물 전면부 및 주출입구 기준 동향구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꼬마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각 층별 건축 면적, 용도, 구조, 건물 상태 등 상가주택 건물 관련 세부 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층은 공구삼 면적 이십칠 평 규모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사무소로 사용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 층은 공구삼 면적 삼십일 평 규모 단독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다가구주택 원룸 네 가구로 구성 모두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삼 층은 공구삼 면적 이십오 평 규모 단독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다가구주택 원룸 두 가구, 투베이 한 가구, 총 세 가구로 구성 모두 임대 중인 상태이고요. 사 층은 공구삼 면적 열아홉 평 규모 단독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현재는 다가구주택 원룸 한 가구와 큰 투룸 한 가구 총 두 가구로 구성, 이중 원룸 한 가구는 계약기간 만료로 퇴근, 퇴실하여 공실인 상태로 임대를 마치고 있는 중이고요. 큰 투룸 한 가구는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다음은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각층 호실별 임대업종 및 내역, 임대수익 등 꼬마상가주택 건물 관련 임대 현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층은 공사면 면적 이십칠 평 규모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용도이지만 현재는 사무실 겸용 주택으로 건물주께서 사용하고 계시고요. 임대 시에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임대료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 임대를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은 공사면 면적 삼십일 평 규모 단독주택 용도로 돼 있고 다가구주택 원룸 네 가구로 구성, 원룸 보증금은 이백에서 삼백만 원까지 각 호실별로 받고 있고 월 임대료는 이십팔에서 삼십만 원까지 각 호실별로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 층은 공구삼 면적 이십오 평 규모 단독주택 용도로 돼 있고 다가구주택 원룸 두 가구와 다가구주택 투베이 한 가구 총 세 가구로 구성, 원룸인 경우는 보증금 삼십에서 백만 원까지 각 호실별로 받고 있고 투베이 한 가구는 보증금 삼백만 원을 받고 있으며 원룸인 경우 월 임대료는 이십칠에서 이십팔만 원까지 각 호실별로 받고 있고 투베이 한 가구는 월 임대료 삼십이만 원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 층은 공구삼 면적 열아홉 평 규모 단독주택 용도로 되어 있고 다가구주택 원룸 한 가구와 큰 투룸 한 가구로 구성, 원룸인 경우는 계약기간 만료로 퇴실하여 공실인 상태로 임대 시의 보증금은 이백만 원에 월임대료는 삼십만 원 받으면 되고요. 큰 투룸인 경우에는 보증금 삼백에 월임대료 삼십삼만 원 현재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현재 총 보증금은 천오백삼십만 원, 월임대료는 이백삼십사만 원 받고 있고 이 층 사무실과 사백일 호 원룸 포함 건물 전체 임대 완료 시에는 보증금 이천칠백삼십만 원, 월임대료는 삼백육십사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럴 경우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임대 수익률은 구 점 육 퍼센트대입니다. 또한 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대출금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 가능하고 단 매수자 신용도 소득증명에 따라 대출 금액 금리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매매 금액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매매가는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현재 매매가는 시세 대비 이억 오천만 원 정도 인하된 금액에 나온 급처분 매물로 토지가격과 건축비 감안 계산해 보시면 상당히 저렴한 금액에 나왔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수익률도 높은 편으로 투자 매물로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소액 투자금으로 이런 규모 매수하시기란 쉽지 않고요. 매수 후 매도 시 많은 시세차익이 기대되는 최고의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실투자금은 매매가 사억 팔천만 원에서 보증금 천오백삼십만 원과 대출금 일억 삼천오백만 원 공제하면 실투자금 삼억 이천구백칠십만 원만 있으시면 인수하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다음은 꼬마상가주택 건물 주변 배후 상권에 대한 상권 분석 및 투자가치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꼬마상가주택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장소는 온양온천역으로부터 도보로 약 십 분 소요거리, 용화동 온양중학교 부근 천백 세대 아파트 이 차선 이면도로변에 위치한 건물이며 도보로 약 이 분 소요거리에 용화동 일원 칠만 평 녹지공간을 개발 이만 평 규모 아파트 조성사업과 오만 평 규모 용화체육공원 조성사업 등 주거환경 개선 및 공공인프라 조성을 위한 대규모 개발사업이 한창 추진되고 있는 상황으로 이천이십육 년 입주를 목표로 아파트 분양을 통해 아파트 건설을 위한 일 단계 사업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고 이 단계 사업 추진이 조만간 추진될 예정으로 이러한 사업들이 완료될 경우 건물 주변에 미치는 영향은 막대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 토지가격과 건물 가치가 급상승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한 생활밀접형 편의시설인 대형 쇼핑몰이 도보로 약 십 분 소요거리에 올해 팔월 오픈을 예정으로 이들 시설 이용이 용이할 뿐만 아니라 특히 용화동 지역은 아산시에서 남부권 개발을 위한 핵심 사업들이 집중 추진되고 있는 지역으로 역세권과 접근성이 용이하여 도보 이용이 가능한 장소이며 사통팔달 연계된 교통요건을 갖추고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한 이동이 편리한 지역으로 유동인구가 풍부하고 인구 유입이 많은 아산을 대표하는 지역입니다. 또한 아산시는 관광도시이면서 산업 클러스터들이 조성된 기업도시로 꼬마상가주택 건물로부터 차량으로 약 오 분 소요거리에 신정호 국민관광단지가 조성돼 있고 도보로 약 십 분 소요거리에 운곡로 문화거리, 온천관광단지 등이 관광명소들이 자리 잡고 있고 직주 근접한 장소에 삼성 및 현대, 중소기업들이 입주한 산업클러스터 단지가 대규모 조성되어 이들 지역 종사자들이 출퇴근이 편리한 주거장소로서 꼬마상가주택 건물 주변으로 많은 거주층과 임대수요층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사업을 위한 장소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해당 꼬마상가주택 건물은 가격 파괴를 통해 시세 대비 이억 오천만 원 정도 인하된 금액에 나온 급처분 매물로 임대 수익률도 엄청 좋은 편으로 투자 매물로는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투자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기본정보 및 건물 관련 세부정보, 건물 주변 상권 분석 및 투자가치 분석, 임대 현황, 매매가 등 꼬마상가주택 건물 관련 전반적인 모든 세부사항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은 꼬마상가주택 건물 내부로 이동하여 건물 내부 면적, 용도, 구조, 건물 상태 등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꼬마상가주택 건물 주차장을 살펴보시면 건물 출입구를 기준 우측 방향에 필로티 구조로 자주식 오 개 주차 네 대 주차 가능하도록 주차장이 배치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출입구 좌측에 공구상 면적 이십칠 평 규모로 되어 있고 현재는 사무실 겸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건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방금 건물 내부로 진입하여 건물 내부 모습을 살펴보고 계신데요. 건물 벽면과 계단 통로는 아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출입구 정면으로 일 층 후문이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 층으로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계단 통로를 기준으로 정면 양방향으로 다가구주택 네 가구가 구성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현재는 모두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이 층은 공구상 면적 삼십일 평 규모로 단독주택 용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삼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삼 층에 올라왔는데요. 계단 통로를 기준으로 정면 양방향으로 다가구주택 원룸 두 가구와 투베이 한 가구 총 세 가구로 구성, 현재는 모두 임대 중인 상태이고요. 삼 층은 공구상 면적 이십오 평 규모 단독주택 용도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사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계단 통로를 기준으로 좌우 양방향으로 원룸 한 가구와 투룸 한 가구 총 두 가구로 구성. 원룸은 계약기간 만료로 퇴실하여 공실인 상태이고요. 현재 임대를 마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투룸은 현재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사 층은 공사면적 열아홉 평 규모 단독주택 용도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옥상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옥상은 지붕식 덮개 형태로 징크를 이용하여 건축 시공해 놓은 상태라 올라갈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까지 꼬마상가주택 건물 내 외관 모습, 상태, 상가주택 건물 관련 전반적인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살펴보았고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특징 몇 가지만 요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온양온천역으로부터 도보로 약 십 분 소요거리, 온양중학교 부근 천백 세대 아파트 앞 이 차선 이면도로에 위치한 건물이라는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역세권과 근접하여 대중교통을 이용한 이동이 편리한 지역으로 접근성이 용이하다는 점. 세 번째로는 산업클러스터 지역과 직주 근접하여 출퇴근이 가능한 장소로 주거 장소로서 최적의 요건을 갖춘 지역이라는 점. 네 번째로는 도보로 약 이 분 소요거리 칠만 평 녹지 공간을 개발, 용화체육공원 조성과 대규모 아파트 단지 조성 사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지역으로 아산시 남부권 개발 사업이 집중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장소라는 점이고요. 다섯 번째로는 도보로 약 칠 분 거리에 생활 밀접형 편의시설인 대형 쇼핑몰이 조성되어 시설 이용이 편리하다는 점. 여섯 번째로는 관광 명소들이 근거리 배치되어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라는 점. 일곱 번째로는 시세 대비 엄청 저렴한 금액에 나온 급처분 매물로 투자 매물로 최고라는 점 등이 꼬마상가주택 건물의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꼬마상가주택 건물 관련 전반적인 모든 세부 정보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꼬마상가주택 건물 관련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영상 자막에 있는 유흥공인중개사 사무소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꼬마상가주택 건물에 대한 세부 정보를 신속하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